장수하는 사람들의 아침 식단 비밀. 100세 장수인들 아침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비법 지금 공개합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를 여는 열쇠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결코 아침을 대충 넘기지 않습니다. 그들은 면역력, 혈관, 장 건강까지 아침 식단으로 챙깁니다. 지금부터 100세 시대를 여는 아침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건강한 루틴으로 삶을 바꾸는 건강 코드입니다.
통곡물 섭취, 현미, 귀리, 보리 등 통곡물은 정제 탄수화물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 대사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서울특별시 식생활종합지원센터는 통곡물 위주의 식사가 대사증후군 위험을 21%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염증과 세포 노화를 줄입니다. 보건복지부는 하루 5가지 색의 채소 과일을 섭취할 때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높다고 밝혔습니다. 단백질 보충. 단백질은 공복 상태에서 근육 손실을 막고 에너지를 유지시켜줍니다. 서울시 자료는 노년층의 근감소 예방을 위해 아침 단백질 섭취를 권장합니다. 유제품 섭취. 우유, 요거트 등 유제품은 칼슘과 단백질을 공급하여 뼈 건강과 장내 환경을 돕습니다. 보건복지부는 하루 한 컵의 유제품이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라고 제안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은 탈수 회복과 장운동 활성화에 효과적입니다. 서초구 보건소에 따르면 아침 수분 섭취는 집중력 향상에도 직접적 영향을 미칩니다. 팁1. 채소는 5가지 색상을 골라 소량씩 곁들이세요. 항산화 효과가 다양합니다. 팁2. 삶은 달걀 또는 두부 반모로 간단한 단백질을 추가하세요. 팁3. 아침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장수는 선택이 아니라 관리입니다. 건강한 아침 식단 루틴이 그 시작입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오늘도 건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아침 식단 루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하고 건강정보 루틴으로 챙기세요.